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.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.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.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. 짠! 고객님 안녕하세요. 따르릉 따르릉 시간인데요. 아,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, 고객님. 그래가지고 진짜 막 일찍 새벽같이 나와가지고 주문 정리하고 택배 정리하고 하다 보면은 영상 촬영할 시간 되고 맨날 매, <clears throat> 매일매일이 쳇바퀴 도는 것 같아도 그래도 매일매일 우리 삶이 다르잖아요. 뭐 뜻하지 않은 일도 생기고 좋은 일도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울그락불그락하고 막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저는 진짜 저의 키포인트는 고객님들이에요. 고객님들이 주문을 많이 해주시면 신나가지고 기분이 좋고 몸은 다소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더도 근데 조금 고객님들이 조금 주문이 좀 뜸하다 하면은 저도 또 기분이 다운되고. 근데 저 요즘 손톱공주 요즘 너무 행복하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. 그래서 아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자꾸 의뢰를 또 하세요. 그래서 공주는 왜, 왜 이런 것만 하나 막 이래서 제가 이제 고객님들 좋아하실 만한 그 주름을 몇 개 소개시켜 드렸더니 또 주문들 많이 해주시니까 저도 이제 잘 주름을 안 입어봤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입을 수 있는 만한 거, 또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거, 보라색, 제가 또 보라 좋아하니까 그런 것만 해드리려고요. 너무 많아요. 가지수도 이 플리츠도 어마어마해요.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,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만 소개시키면서 또 항상 특가, 손톱공주 어느새 이제 저희 자리매김한 그 특가 상품은 그 뭐 정말 사이즈 좋고 편하고 손톱공주만 있는 거, 그런 티셔츠랑 소개시켜 드리고 영상 오늘 마무리할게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저 요즘 진짜 이제 날씨 더워지잖아요, 고객님. 그래서 요 브라우스, 아사 브라우스 같은 거 소개시켜 드렸더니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대용인데 이게 이제 또 팔이 예술이네요, 고객님.
아니, 여기.
소매가 퍼플이에요. 소매가 퍼플. 그래가지고 요 저 이렇게 블라우스 이게 요거 뭐, 뭐라 그러지?
이거 그냥 주고 주고 간다.
장미 블라우스라고 할게요. 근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. 라운드고요. 여기는 퍼플 소매고, 그러니까 엄청 좋아요. 요게 뭐라 그러지? 이게 이게 그냥 꽃? 무슨 꽃? 수국꽃이랄까? 연꽃이랄까? 수국꽃. 그 다음에 얘는 똑같아요. 잔 그린꽃, 잔잔한 그린꽃. 그 다음에 얘는 지브란데 요렇게 지브란데 너무 고급, 고급스럽게 나왔어요. 저 입은 시폰 바지, 요술 바지 이런 거에 그냥 딱딱 하나 입으시면 돼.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아시잖아요. 우리 그 정말 히트 상품 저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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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수화, 산수화 브라운 요거만 남았어요. 요렇게 해서 요거 다 이만 원씩, 이만 원씩. 그래서 이제 그런데 저 나염 뭐 나염 알록달록해서 싫어 그러시는 분, 그런 거는 이제 단색 무지로 너무 좋죠. 사이즈도 엄청 좋고, 요게 보라색이고, 요게 그린 초록 색깔이고, 그 다음에 요게 오렌지 색깔이고, 요렇게 해서 요것도 다 이만 원씩. 알록달록 무늬는 나염은 싫어 그러시는 분들 그냥 단색으로 깔끔하게 요거 다 똑같이 이만 원씩. 소매도 퍼플이니까 통 조일 일 없고요. 너무 좋아요. 그렇게 하고 요거는 저게 아사 브라우스면은요, 요거는 인견이에요. 인견. 자, 요게 요게 뭐지? 곤색꽃이고, 곤색꽃. 그 다음에 요게 체크고, 요렇게. 요거는 기장 살짝 힙을 덮어서 좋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검정 장꽃, 장꽃, 얌전한 이 장꽃. 그 다음에 요거는 피카소 문양, 보라 피카소. 그 다음에 얘는 연예인 가라. 연예인 누가 입고 나와가지고 연예인 가라라고. 이렇게 해서 딱 요것도 이만 원씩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 강아지 한 마리. 요게 면티가 새로 나왔어요. 근데 아, 진짜 칼라가 엄청 고급스럽네요, 고객님. 칼라가 저기 브랜드 칼라여가지고 이렇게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. 뽀글이처럼 사이즈가 좋아요, 되게. 여기 가슴에, 아니 왼쪽 밑단에 강아지 한 마리. 자, 카키색이고요. 요게 요게 벽돌 색깔이고, 요게 벽돌 색깔이고, 구구백들 다 맞으세요. 이제 시폰 바지에다가 이렇게 딱 입으시면 돼. 요거는 검정이고, 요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씩. 그 다음에 고객님 저 입은 거 어떠세요? 요거는 이렇게 그닥 크지는 않는데 팔판분까지는 딱 진짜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도 이제 제가 입을 만한 것만 제가 사서 이제 샀거든요. 그래서 저도 입고 고객님들한테도 예쁘게 소개시켜드리고. 근데 너무 진짜 고급지네요. 이세미야께 백화점 가면 이게 몇십만 원짜리예요. 뭐 오륙십만 원씩 이렇게 파는 거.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그냥 밋밋한 게 아니라 배색을 넣으면서 이렇게 산수화 폭 그림, 그림처럼 그림 한 포기를 싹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이게 보라고 요게 블랙이고 큰 사이즈만 하다가 이제 조금 제 옷 사이즈 같이 해드리니까 또 고객님들 엄청 주문 많이 하시더라고요. 요거요 그냥 제가 서비스 <laughs> 진짜 제가 하니까 뭐 너무 싸게 판다고 또 이제 고객님들 좋아하시니까 주문 많이 하시니까 저는 그냥 심부름 요렇게 해서 아 요거 그냥 어 그냥 육만 원 그렇게 맞춰 드릴게요. 육만 원씩. 그 다음에 그거 한번 줘봐. 요거는 더 예술이에요 고객님. 진짜 예술이야. 제가 이거를 입을까 하다가 이거는 뭐 입으나 마나여서 제가 오늘 시폰 바지 입는 바람에 그냥 요거 입었는데요. 입으세요. 원피스인데 플리츠예요. 주름을 입체 주름을 잡았어. 엠보싱처럼 올록볼록볼록 이렇게. 그러면서 소매도 또 예술이야. 소매가 소매통이 우리가 좋아하는 통이고 또 이렇게 <clears throat> 나이 드셨다 그래서 노블하게 옷 안 입으시잖아요. 자, 후드예요. 또 플리츠가 나 이런 것도 처음 봤네요. 근데 사이즈는 또 엄청 좋아. 이렇게 해가지고요. 저 보세요. 너무 진짜 너무 고급지죠. 근데 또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보라야. 또 보라. 그리고 요게 보라고 요게 블랙이에요. 와, 진짜 여기다가 포인트를 액세서리 포인트 하나만, 자, 요런 거 하나만 딱 하고 포인트 하나만 딱 하고 호스카프 멋스럽게 딱 길게 늘어뜨려도 되고 요렇게 하시면은 진짜 너무 멋있죠. 그러면서 핸드백, 럭셔리 핸드백 하나 딱 들면은 끝, 끝, 끝판왕. 요렇게 해서 이건 얼마냐? 이건 좀 비싸요. 그런데 아, 그런데 어제 제가 그냥 모든 거 플리츠 육만 오천 원씩 맞춰드렸거든요.
아니, 이쪽으로 가. 넓은데.
뭐 신경 쓰기 싫어요. 이거는 얼마고 막 이런 거 싫으니까 같이 맞춰드릴게요. 같이 육만 오천 원에. 그러면은 너무 괜찮으실 거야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고
어, 저쪽이 나.
그 다음에 바지 주기로 했잖아. 플리츠 바지. 자, 그러면서 제가 요 플리츠 바지는 고객님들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이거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시폰 바지 입으셔도 되고. 자, 보라 한번 보자. 요렇게 어우 너무 예쁜데요. 세트 같이. 요렇게 해서 요 플리츠 바지는 제가 삼만 원씩 삼만 원씩 맞춰드렸고, 요거는 보라고, 요거는 쥐색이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베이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이고, 이렇게 해서 다 요거는 삼만 원씩. 너무 싸게 맞춰드렸어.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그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고객님들 기다리시던 레깅스가 나왔어요. 여름 레깅스가. 그 대신 요거는 한정이야, 한정. 자, 요렇게 스타킹 망사예요. 위에는 인견이에요. 요렇게, 아니 그 면이에요. 요게 하나. 근데 크지가 않아. 그렇게 빅 사이즈는 아니야. 요게 망사로 요렇게 두 개, 이 번. 그 다음에
한번 요거 했는데 이게 길은데 그 자르는 방법.
그 다음에 요게 요술바지. 요것도 레깅스로 생각하시면 돼. 그 대신 이거는 큰 사람들. 그 다음에 요거는 검정. 만 오천 원씩 다 똑같이. 그 다음에 저 입은, 저 입은 시폰 바지. 이거 입으시면요, 원더우먼 바지, 요술 바지 입으시면은 다른 거 못 입으세요. 자, 시폰으로 돼 있는데 안감 우라 돼 있고 너무 좋아요. 팔팔구구 분들도 다 맞으시는 거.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, 어, 삼만 원씩. 그 다음에요, 고객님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
언니가 이거 여기서 샀는데 이거 보니까 길이 그러면
뭐야? 너무 어지러워. 아, 그 다음에
문을 척척 해가지고
저희 고객님들 빅, 빅 사이즈들 많으시잖아요. 요거는 백, 백이십까지 입을 수 있어요. 내수 제품이고요. 프라다인데 엄청 시원해요. 그리고 여기가 소매가 요렇게 됐잖아요. 밑단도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하면서 요게 백이십까지도 다 맞아. 요게 엄청 시원한, 어, 아이스 프라다 원단이고 블랙이고 요게 소라예요. 근데 이거를 사만 원씩 제가 맞춰드렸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빅 사이즈 고객님들도 득템하셔야지 해갖고 제가 내려드려서 요게 삼만 오천 원 맞춰드렸고, 요것도 같아요. 조각조각 조각조각하고 앞에 이렇게 당길 수도 있어요.
아, 옆구리에서 이렇게 오는구나.
그러니까 작으신 분들은 그냥 입으시면 돼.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오천 원. 아, 그 다음에 고객님, 짠, 짠, 이 백, 백십, 백이십도 입으실 수 있는데 요거는 큰 나비인데 원단이 너무 시원한 거 아시죠? 이거 뭐 지구본, 와이, 곰돌이 입어보신 분들은 다 입으시는 거야. 저게 요게 리본이고 가격은 다 삼만 오천 원이에요. 빅빅 사이즈는. 그 다음에 요거는 곰돌이고, 곰돌이.
근데 날개가
그 다음에 요거는 모자예요. 모자. 히트 됐던 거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입고 됐거든요. 이거 모자고.
언니 요거 이거 어느 정도는 컨트라스트 되겠다.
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요거는 호피고, 호피 뒤에는 이렇게 망사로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리본인데 뒤가, 뒤가 예술이야. 이렇게 핫피스를 뒤를 이렇게 해놨어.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빅 빅 사이즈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삼만 오천 원씩. 아, 오늘은 집중이 안 되네.
근데 배가
언니 뱃살 빼서 입어 그럼.
그 다음에 고객님 요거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? 요게 미유 핸드백 가방이에요. 근데 구구백 다 맞고, 이거 보세요. 살짝만 움직여도 원단이 진짜 죽여 찰랑찰랑 해가지고요. 진짜 그냥 그냥 입고 싶어. 옷. 근데 사이즈도 좋고 원단 좋고 디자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훌륭하고, 요렇게 미유 핸드백, 요게 베이지고요. 아, 진짜 죽인다. 너무 예뻐요. 요게 그리고 검정이에요. 검정. 다 요거 삼만 오천 원씩 맞춰드렸고요. 그거에 버금가는 안경, 선글라스 안경. 요게 블랙, 요게 베이지 똑같아요. 그리고 요거 테디베어 곰돌이, 곰돌이 핫피스 반짝이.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. 원단은 다 같고 사이즈 같고 다 요것도 삼만 오천 원씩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빅 빅 사이즈인데 제가 세일로 삼만 원씩 하는 거 호피 소개시켜 드릴게요. 호피 시폰이에요. 요런 시폰 바지에다가 뭐 이런 거 하나만 입으시면은 그냥 딱이야. 이렇게 해서 요게 호피 시폰 삼만 원. 삼만 원 세일 가는 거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. 그 다음에 요거는 장미 한 송이 삼만 오천 원인데 삼만 원에 내려서 요거 삼만 원. 장미 한 송이 요게 베이지, 요게 블랙 삼만 원씩. 그 다음에 요 미유, 미유 그 여기 핫피스 티셔츠 흰색이고 요게 검정이고. 아우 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요 고객님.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씩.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들 해도요. 고객님들 이제 버스 타고 다니시거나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어디 가실 때 자리 차지하지도 않고 그냥 요 망사 잠바인데요. 습한력이 엄청 좋으니까 뭐 팔팔구구 분들도 다 맞으세요. 망사 잠바인데요. 자, 요게 물결이에요. 물결이고 요게
할 수 있냐고 그래서 아 그럼 내가
초록 매화. 아우, 진짜 예쁘다. 초록 매화고 시폰 바지에 다 입으시면 돼.
식사를 그렇게 하시니까 이렇게
자, 요거는 초록 매화, 아니 검정 매화고, 그 다음에 수국.
또 드릴게요.
다 이거 망사예요, 망사. 그러니까 너무 시원하죠? 나시 하나에 입으셔도 돼요. 요거는 어, 보라꽃, 보라 장꽃. 그 다음에 요건 안나수이 장미. 요렇게 해서 요것도 다 이만 원씩, 이만 원씩 맞춰드리고, 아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프라다 원단에 구구분들 팔팔구구 다 맞고, 주머니 이렇게 있고, 자, 요게 흰색이고, 요게 검정이고, 다 요것도 이만 원. 아, 그 다음에 후드, 후드 삼선, 후드 삼선, 검정 똑같아요. 고객님들 오늘 좀 집중하셔야 되겠는데, 품목이 제가 저희가 좀 딱 정확하게 이렇게 정리해서 하는데 오늘은 제가 마음이 그러나 왔다 갔다 하네요. 저도 막 주위가 어수선해가지고. 자, 요거는 후드인데요. 구구 사이즈들도 맞아요. 주머니가 있어. 그런데 주머니 있는 거 좋아하시잖아. 요렇게 앞에 이렇게 흰색이고, 요게 블랙이고, 블랙. 그 다음에 카키고, 카키고, 소라고, 그 다음에 요게 체리핑크. 이런 거를 어디서 다 이만 원 주고 사실 거야. 진짜 너무 끝내줘요, 진짜. 이렇게. 그 다음에 우리 너무 큰 사람들만 하니까 조금 큰 사람들 아니고, 이거는 육칠, 육육칠칠, 팔팔까지 껴요. 저 입으니까 배가 좀 낑기더라고. 자, 이거 곰돌이 검정, 요거 흰색. 요거는 이만 원씩. 그 다음에 여기 손톱공주 반짝이로 시작했으니까 반짝이로 끝날게요. 자, 요거에 천사. 요거는 팔팔 충분히 맞으세요. 구구분들 끼니까 뭐 입으시면 되고. 천사, 큰 꽃. 신규 고객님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이제 마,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. 복습으로 매일매일. 그 다음에 요거 스타, 스타고 별. 그 다음에 요거는 전체. 이런 것도 너무 예쁘죠. 이런 거는 저밖에 없어요, 진짜로. 그 다음에 요거 영어 글씨. 이렇게 해서 다 이만 원씩 맞춰 드릴게요. 없지? 밖에서 줄 거 없지? 이렇게 해서 오늘 고객님 여기까지 영상 소개하고 마무리할게요. 아, 진짜 매일매일 신상 초이스에 뭐 진짜 고객님한테 어떻게 하면은 차별화할 수 있는 옷을 소개시켜드리면서 만족하게 해드릴까 해서 진짜 너무 저 진짜 노력 많이 하고요. 고객님들 알아, 알아주시고. 어, 근데 유튜브도 엄청 많잖아요. 근데 그런데도 저희 이제 찐, 찐, 찐 단골 고객님들 기다렸다가 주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뭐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더, 더 매일매일 더 열심히 예쁜 옷 초이스하고 더 열심히 할게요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